안녕하세요. 좋은가정 길라잡이 박현숙입니다. 오늘은 10월 1일이네요. 와, <laughs> 10월이 됐습니다. 날마다 감사가 넘치고 풍요로운 그런 10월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 10월 1일은 추석이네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laughs> 집 주변에 다니다가 이게 정말로 깊은 자연이 살아있는 그런 시골이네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추억인데 이게 으름이에요. 어제 남편이랑 둘이 이 주변에 산에 가서 으름을 따왔고요. 와, 이거 너무 반가웠어요, 진짜. 그리고 밤도 좀 주워왔고, <laughs> 이거는 이제 까치밤 나무라고 칠해목이라는 건데 너무 예쁘게 진짜 많은 거예요. 그래서 좀 꺾어왔습니다. 그리고 밤송이도 있고, 여기가 영동이 여러 가지 과일이 있는데 호두가 있어요. 야생 호두. 이것도 좋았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풍요로운 그런 명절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부부의 기도 알람이입니다. 우리 부부의 기도 알람이, 기도 알림이 자꾸 알람이라는 <laughs> 말이 나와요. <laughs> 기도 알림이, 기도품 두 가지를 소개했는데요. 캘린더북에 좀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십자가. 남편은 십자가를 차에 걸고 다닌다. 도로가 막히거나 신호대기 중에 십자가를 보면서 기도한다. 교통체증 시간이 기도 시간으로 바뀐다. 그러니까 남편이 차에 타서 주유할 때 항상 기도한다 그랬잖아요. 특별히 이제 형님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또 차 앞에 예수원, 저기 태백에 있는 신앙 공동체 예수원에서 선물로 받은 작은 나무로 만든 십자가. 여기 문에도 걸려 있어요. <laughs> 이게 <laughs> 또 저희 남편의 차에 항상 앞에 걸려 있어요. 근데 그것이 자신에게는 기도 알림이래요. 기도를 뿜어 나오게 하는. 그래서 교통체증이 있거나 여러 가지 운전하면 스트레스가 있는데, 그럴 때는 그 십자가를 만지면서 기도를 하면 마음도 평안해지고 또 다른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하게 되고, 그래서 그 십자가가 기도 알림이입니다. 그런 어떤 심볼 있잖아요. 그것을 기도 알림으로 가지면 참 좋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성구 액자가 있는데요.
저에게 특별히 이 성구 액자가 중요해요. 내게 기도 알리미는 벽에 있는 액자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창세기 28장 14절 말씀을 어떤 선교사님이 캘리그라피로 딱 글씨를 썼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주문해서 이제 가져왔는데 그것을 벽에다가 이사 다닐 때마다 늘 먼저 그거를 걸어요. 항상 걸려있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이것은 뭐냐면 저희 집의 가훈 같은 것입니다. 저희 집뿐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의 가정의 부르심, 사명의 성경 구절이 뭐냐면 너와 네 자손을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얻을 것이다. 이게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부르심이고 각 가정의 부르심이고, 저는 이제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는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저희 집에 이제 저와 우리 자녀들을 통해서 우리가 복을 받지만 하나님의 복을 정말 많이 받지 않습니까? 이 복을 우리만 받아서 그치면 안 된다. 이걸 나눠주는 우리 가족이 돼야 된다. 우리 부부뿐만 아니라 너희들도 <laughs> 정말 어렸을 때부터 교육을 많이 시켰어요. 그리고 그것을 아예 말씀을 적어서 벽에다 딱 붙여놓고 아이들이 늘 볼 수 있도록, 그리고 저에게는 특별히 우리 부부와 우리 자녀들, 그리고 그의 자녀들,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게 돼요. 항상 기도합니다. 그냥 그게 그냥 거실에 있기 때문에 늘 보여요. 그냥 보일 때마다 기도를 하니까 볼 때마다 기도가 그냥 나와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부부와 우리 자녀들, 그리고 그의 후손들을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얻게 하옵소서. 그런 가정 이루게 해주시고 그런 자녀들로 우리 아이들이 자라게 해주시옵소서. 항상 기도해요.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저는 그 말씀의 구절을 한마디로 줄이면 축복의 통로다, 그 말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그 복을 흘러보내는 그런 가정 되게 해주세요. 늘 기도하는데 기도를 안 할 수 없게 <laughs> 생각나게 하는 기도품, 기도 알림이가 있으니까 더 효과적이다. 기도하기에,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은 뭐가 있으세요? <laughs> 분명히 찾아보면 있어요. 여기 오늘의 할 일, 가정을 위한 기도 알림이 만들기. 있으신 분들은 그걸 계속 사용하시고, 혹시 그런 게 없었네 하시는 분들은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기도 알림이. 예를 들면 우리 가족을 위해서 나는 기도한다 그러면 그 가족 사진을 딱 잘 보이는 곳에다가 붙여놓는다거나, 저는 이제 우리 큰아들 부부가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결혼할 즈음에 찍은 사진이 있어요. 두 사람이. 그래서 그걸 항상 방에다가 걸어놓고 항상 그것이 보일 때마다 기도를 하게 돼요. 큰아들과 며느리를 위해서 축복의 통로로 부르심을 쫓아서 부르심을 성취하면서 사는 그런 가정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렇게 늘 기도가 돼요. 그래서 그 사진도 기도 알림이가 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큰아들 사진도 있고 그다음에 또 우리 막내 아들 사진, 또 딸 사진이 있어요. 볼 때마다 그 사진이 보이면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게 돼요. 또 우리 전체 가족 있잖아요. 양가에. 또 지금도 저희 사실 벽에 딱 보이는데 시댁 가족들의 사진이 딱 있는데요. 볼 때마다 기도하게 되죠. 또 저희 친정 가족들의 사진도 있어요. 그걸 또 보면서 친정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게 됩니다. 이렇게 그런 것이 기도 알림이가 돼요. 또 제가 얘기했듯이 요일이 되면은 요일도 하나의 기도 알림이가 돼요. 월요일, 화요일 이렇게 월요일은 우리 남편 이렇게 <laughs> 화요일이 돌아오면 큰아이, 수요일은 딸, 목요일은 막내 아들 이렇게 요일도 하나의 기도 알림이가 돼요. 그것도 좋아요. 오늘은 이제 우리나라의 큰 명절 중에 하나는 추석이지 않습니까? 추석이 되면은 저는 이제 늘 기도를 했던 것 같아요. 우리나라 전체 가족들을 위해서, 전체 가정들, 매 가정들 있잖아요. 늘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가정들이 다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올해도 딱 이렇게 명절이 다가오니까 특별히 올해는 가족들을 이제 모이면 안 되는 그런 구조가 됐죠. 이제 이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우리 아이들도 오지 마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부부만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풍요롭고 감사가 넘치는 명절인데 한편으로는 굉장히 쓸쓸해요. 햇살도 좋고 <laughs> 달도 밝고 막 이러는데도 쓸쓸하지요. 왜냐하면 가족이 못 모이니까, 볼 수 없으니까. 그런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특별히 2020년 추석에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아예 이제 가족이 없는 분들도 있고 가족과 관계가 깨어진 분들도 있고 또 혼자 있어야만 되는 상황에 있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 참 어떻게 보면 명절이 더 외로운 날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도. 저도 올해는 특별히 그런 감정이 좀 많이 생겨서 더 많이 뭐 하냐면 남편하고 같이 이제 밖에 나가려고 <laughs> 많이 하고 둘만이 산에도 가고 둘이 드라이브도 하고. 그런데 올해는 특별히 이 명절이 되니까 이 명절도 기도 알림이가 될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성경 오늘 묵상 말씀 말라기였는데, 부모를 공경하듯이 하나님을 공경하라 이런 구절이 있더라고요. 부모를 공경하듯이 부모님을 공경해야 되는구나. 특별히 명절엔 더 그런 것 같아요. 명절은 감사하는, 특히 추석은 추수한 것들에 대해서 감사하려는 그런 것 때문에 명절을 정한 거죠. 그래서 부모님을 생각해 보면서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부모님을 생각해 했는데 저희는 이제 양가 부모님이 다 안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참 우리 부모님은 좋은 분이셨다. 감사하다. 왜 감사합니까? 그냥 내 존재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신 분이기 때문에. 다른 거 있잖아요. 이렇게 재산을 많이 물려주시고 좋은 가정교육을 시켜주시고 이래서 감사하다. 꼭 그런 것만 감사할 거리일까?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내 존재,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가지고 이 생을 사는 그 생이 또 너무 막 행복해서 감사하다 이런 것만 아니죠. 여러 가지 고난과 역경과 환난이 있지만 그래도 이 삶이, 생이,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일도 겪게 되는 거죠. 내가 없다면, 나의 생명, 그러니까 내가 태어나지 않았다면, 나의 존재가 존재하지 않았다면 <laughs> nothing입니다. <laughs> 고통도 슬픔도 기쁨도 아무것도 못 느끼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내 생명을 있게 해주신 그 자체, 그것이 정말 부모님을 공경해야 되는 이유일까 아닐까 그러면서 감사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부모님께. 그런데 부모님을 생각하니까 그 부모님을 있게 하신 분이 있어야지만 또 내가 태어나는 거죠. <laughs> 그 부모님을 있게 하신 특별히 저희 이제 할머니. 사실은 제가 태어나기도 전에 돌아가셨다고 들었어요. 사진으로만 할머니를 뵀는데 그 할머니가 안 계셨다면 우리 아버지는 안 계신 거고 아버지가 안 태어났으면 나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 할머니가 <laughs> 이상하게 오늘 너무 감사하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뿐만 아니라 외할머니 있잖아요. 외할머니가 오늘은 더 많이 생각이 나요. 저희 할머니는 이제 오래 살아계셔서 저 어린 시절에 정말 저를 예뻐하셨는데 그 외할머니가 만약에 우리 엄마 낳는 걸 포기해버렸거나 기르는 걸 포기했다면 우리 엄마가 이 세상에 살지 않았고 그 엄마가 안 계셨다면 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막 생각하니까 너무 할머니들께 감사가 돼요. 이 감사가 뭐냐면 저는 이런 생각, 공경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나의 부모를 공경하라 했다면 부모님께 감사하는 거구나, 그 표시가.
내가 감사를 드린다면 그는 부모님을 공경하는 거구나, 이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양가 할머니들께 감사한데요. 그렇게 해서 이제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면 결국 우리의 모든 인류의 뿌리이신 하나님께로 닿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가 됐어요. 더 많이. 네, 많은 거, 이렇게 풍요로운 자연과 곡식과 막 과일을 주신 하나님뿐만 아니라 그냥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인간의 생명을 창조하신 그 창조주가 되신 그분, 그래서 이 풍요로운 삶을 누리게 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 모든 인류의 뿌리가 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가 너무 감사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하나님도 그분 존재 자체로 너무 감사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기도를 어떻게 이제 하게 되냐면, 자, 오늘 추석이니까 어떤 기도를 하게 되냐면, 모든 가정들이, 모든 가족들이, 그렇게 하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우리의 가족이잖아요. 아버지가 같으니까 그 뿌리에서 나왔기 때문에 모두가 가족인 거예요. 그 모든 가족들이 자신의 뿌리이신 근본이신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고, 만나신 분들은 그분을 더 공경하고 그분을 더 닮아가는, 그분을 더 행복하게 해드리는, 기쁘게 해드리는 그런 날이, 그런 삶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추석이 이 날이 뭐가 됩니까? 기도하게 되는 알림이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가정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고 예배하면서 또 뿐만 아니라 자신의 부모님께, 선조들께도 감사하고 형제들에게도 감사하고 또 자녀들에게도 감사하고 또 이웃에게도 또 그리스도 안에 한 공동체인 성도들에게도 서로서로 감사해 말을 하고 인사를 하고 가장 큰 사랑을 전하는 것, 그 뭐냐, 기도해 주는 거죠. 생각나는 그리스도 안에 한 가족일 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모든 가족들에 대해서 한 사람 한 사람 생각하면서 감사하면서 기도해 주는 그런 날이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또 외로울수록 나 혼자밖에, 저는 사실 이 마을에 이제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모르잖아요. 그래도 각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가 되더라고요. 다들 행복한 그런 일들이 가득한 그런 나날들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전혀 알지 못하지만 기도가 해주게 돼요. 이렇게 하니까 이 쓸쓸함이 더 많이 사라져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오히려 기도해주면서 감사한 마음을 갖는 그런 기도 알림이로 이 날을 딱 삼자. 매번 명절 때마다 그렇게 기도 알림이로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10월 달 특별히 너무 아쉬워요. 9월이 이렇게 가버렸다는 게 너무 아쉽고, 그리고 이제 겨울이 되잖아요. 11월부터는. 그래서 이 아름다운 따뜻한 햇살이 있는, 물론 겨울에도 있겠지만 <laughs> 가을, 10월이 <laughs> 너무 이렇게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10월을 날마다, 10월 달 특별히 날마다 기도하는 그런 날로 삼고 싶어요. 그래서 기도하면 그 하루가, 그 나날이 훨씬 의미가 있고 더 풍요로운 그런 귀한 날이 될 것 같아요. 정말 선물 같은. 그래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 더 많이 내가 풍요로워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렇게 쓸쓸, 가을바람이 스치네, 쓸쓸하다. 또 가족이 없어, 멀리 떨어져 있어. 또 특별히 외국에서 이렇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분들은 더 외롭거든요. 사실 추석이 없잖아요. 더 외로울 거예요. 그래도 오히려 외로움을 달랠 수 있는 최고의 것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마음으로 또 기도해주는, 그리고 감사를 또 이렇게 하나님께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 내 자신의 생명 존재 자체를 하나님께 감사하면 더 풍요로워지고 외롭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풍요롭고 감사가 넘치는 그런 10월 그리고 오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